안녕하십니까, 리얼그리드입니다. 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아, 필터 추가 제거 등을 어, 다룰 예정인데요. 우선 시, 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버튼들은 미리 내려놨어요. 그리고 어, 데이터를 받아오는 것과 그리고 필드 그리고 column 설정하는 영역도 미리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필터를 일단은 미리 추가해 놨습니다. 그래서 set column filters를 통해서 co-country라는 이 필드를 어, 필터, 그 필드, 그 필드에 필터를 적용해 놨는데요. 어, 지난번에 없었던 active라는 요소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active가 돼 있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직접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Open with Live Server를 선택하시고요. 자, 일단 그 기본 필터를 한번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제가 코드에 넣었던 우크라이나, 브라질, 모잠비크, 캐나다 이렇게 네 개의 필터가 보이고 있고요. 그 중에서 우크라이나는 active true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초기 상태에서 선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도 우크라이나 데이터만 보이고 있죠. 그리고 버튼을 클릭해서 필터를 해제하면 전체 데이터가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기본 코드를 이용해서 이 버튼들을 하나씩 구현해 나갈 건데요. 첫 번째 버튼인 아, 필터 추가에 대해서 구현할 거고요. onClick에 add filters라는 아, 함수가 아, 지정되어 있으니까 함수를 하나 추가를 해서요. add filters라고 하고 네, 여기다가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터를 추가해야 되니까 필터를 우선 선언을 하고요. 필터라고 이름을 짓고 그리고 어, 객체를 선언한 뒤 일단 위에서 하나 카피를 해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필터 이름은 어, 페루라고 하고요. 그리고 criteria에서 기준점은 어, 데이터가 페루일 때 어, 그때만 어, 표시해 주도록 이렇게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grid view에서 add column filters라는 method를 사용할 거고요. 자, 첫 번째 파라미터는 어, 필터를 적용한 그 column 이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co-country 이놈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방금 선언한 필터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파라미터는 true와 false를 넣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true를 넣으면은 이미 필터가 있다 하더라도 덮어 써, 쓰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게 false면 이미 있는 필터를 집어넣을 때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요것을 어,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소스를 저장하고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필터는 우크라이나, 브라질, 모잠비크, 캐나다 네 개가 있고요.
자, 어, 여기 오타 filters고요. 저장을 한 다음에 어, 다시 뭐 확인해 보면은 여전히 네 개의 필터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필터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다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페루가 예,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필터 제거 버튼인데요. 필터 제거 버튼은 remove filters라는 함수가 onClick에 지정되어 있으니까 function을 하나 추가를 하고 어, remove filters 함수를 선언을 합니다. 자, 일단 필터를 확인해 보면 어, 네 개의 필터가 보이죠. 파일을 저장하면서 지금 refresh 된 상태고요. 거기서 어, 필터 제거를 클릭해 보면요. 필터에 우크라이나와 아, 브라질이 사라져서 두 개만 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필터 적용과 필터 해제 버튼을 동시에 어, 구현할 건데요. 일단 필터 적용, Active Filters를 위해서 function을 추가를 하고 Active Filters. 자, 그리고 또 어, 필터 해제, Deactive Filters라는 function 이렇게 두 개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터 적용인 Active Filter는 어, 필터가 코드를 통해서 선택되게 만들어지는 건데요. Grid view에 어, Active Column Filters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일단은 적용될 column 이름이 어, 첫 번째 파라미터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선택되는 어, 필터 이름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 여기다가 어, 캐나다, 캐나다 그리고 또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모잠비크 이렇게 두 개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파라미터 하나 필요한데요. 여기다 true를 넣어주시면 이 해당 필터가 선택되는 상태로 어, 변하게 되고요. false를 넣으면은 이제 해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밑에 이제 해제 버튼, deactive 버튼에서 모잠비크만 해제되도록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버튼을 눌렀을 때는 캐나다와 모잠비크가 동시에 체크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아, 여기 false를 안 했군요. 자, 두 번째 버튼을 눌렀을 때는 모잠비크만 아, 선택이 해제돼야 되겠죠. 자, 파일을 저장하시고요. 자, 필터 적용. 그러면 모잠비크와 캐나다가 보이네요. 자, 모잠비크와 캐나다가 추가됐죠. 우크라이나는 처음부터 그 체크된 거기 때문에 변화가 없고요. 자, 필터 해제를 클릭해 보시면은 지금 모잠비크가 사라지고 데이터에서도 표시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든 필터 적용, 모든 필터 해제도 아, 구현이 비슷하기 때문에 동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필터 적용에는 active all filters라는 함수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추가를 한 다음에, 자, 이번에는 어, 모든 필터 해제, deactive all filters라는 함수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우선 active all filters를 구현할 건데요. grid view에 active all filters, 자, column all filters입니다. all column filters. 아이고, 네, 맞죠, 스펠이? 자, 그리고 어, 역시 마찬가지로 어, column 이름이 필요하고요. 첫 번째 파라미터로. 자, 그리고 다음에 true로 하면은 모든 column, 아니, 필드가 선택된 상태가 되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 파라미터가 false가 되면은 선택이 해제된 상태로 예, 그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파, 그 또 파일 한번 저장하고요. 저장해서 어, 모든 필터 적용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네 개의 필터가 모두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모든 필터 해제 하면은 예, 필터가 해제되면서 더 많은 데이터가 보이는데요. 이 필터가 다 등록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함수를 이용해서 필터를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우선 어, 좀 단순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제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일단 필요 없는 코드, 이 지금 방금 실습했던 코드를 살짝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필터를 어, 이제 바꿀 건데요. 어, 이 나이가 뭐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식으로 한번 필터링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필터를 그냥 그 필터 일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이름을 짓고요. 자, 그리고 어, criteria가 지금은 이제 필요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어, 텍스트를 표시되는 이름을 예, 예, 이십 대 이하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태그라는 필터가 있습니다. 아, 그, 그 속성이 있는데요. 이 태그는 여러분들이 마음껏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고 태그 항상 달려다니는 그냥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데이터죠. 그래서 추가 데이터를 어, 어느 나이부터 어느 나이까지라고 제가 age from 하고 age from은 영 살부터 그리고 age to 스물아홉 살까지를 이십 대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콤마가 빠졌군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그 필터가 선택이 됐을 때, 에, 그 나이가 영부터 이십구까지를 이제 계산하는 함수가 필요하거든요. 그것을 callback이라고 부르고요. callback 함수가 필요한 거고요. 자, 그리고 그 이름을 filter function의 약자로 그냥 이렇게 이름을 짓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준비가 다 됐는데요. 연령대별로 일단 필터를 더 추가를 하죠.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상 이렇게 네 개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 이름도 서로 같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대충 숫자만 바꿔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 사십 대까지 이렇게 해놨네요. 그러면 사십 대 뭐 이상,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뭐 더 추가하셔도 상관없겠고요. 그래서 여기도 나이를 삼십부터 서른아홉까지, 그리고 여기는 어, 아, 제가 잘못했군요. 여기 사십 하고요. 여기 오십 하면 되겠군요. 그래서 사십부터 사십구, 그리고 오십부터, 예, 이상이니까, 아, 뭐 한 천 살까지 넣도록 하죠. 예. 자, 이렇게 지정을 하고요. 자, 붙여넣기 하면서 일단 오류가 있는데요. 예, 여기를 겹치지 않은 숫자로 바꿔 놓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필터가 선택이 됐을 때 조건을 계산할 callback 함수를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붙여넣기를 할 건데요. 자, 일단 filter function에는 어, 이와 같은 파라미터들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지금 중요한 파라미터는 필터와 value가 되겠습니다. 필터는 지금 선택된 필터가 필터 객체가 들어오게 되겠고요. value는 어, 이 그 지금 데이터가 하나씩 하나씩, 이 모든 데이터 하나씩 하나씩 이 filter function을 거쳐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선택된 데이터가 이 value로 들어오도록 아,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령대는 이 co-country가 아니고 age column에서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age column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return 값을 true로 준다면 예, 이 함수가 모든 데이터에서 데이터가 다 선언 그 실행이 될 텐데 모든 데이터가 true로 리턴 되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가 다 표시되는 예, 그런 상태가 되겠고요. 여기가 false가 되면은 그런 모든 데이터가 선택이 되지 않아서 화면에 표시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건을 두 개가 필요하죠. 어느 나이대부터 어느 나이대까지. 그래서 조건 두 개가 and로 묶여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value 값, 지금 현재의 그 나이 나이 데이터가 어, 지금 어, 그 age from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예, 그게 크거나 같아야 되고 어, 또 아이고, value 값이 age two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표시하면 되겠는데 어, 이 파라미터에는 age from과 age to가 없죠. 대신 필터에는 태그가 있고 태그에다가 저희가 그 나이 연령대 그 객체를 또 추가를 해놨으니까 어, 이 필터 파라미터에서 어, 태그, 아이고, 태그 속성에 age from 이렇게 선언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뒤에 age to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파일을 저장하고요. 자, age 필터의 필, 아, age column의 필터를 확인한 다음에 이십 대 이하 한번 볼까요? 자, 이십 대 이하만 표시됐고요. 자, 사십 대 이하, 네, 사십 대, 그리고 오십 대 이상. 자, 오십 대 이상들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필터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리얼그리드였습니다.